안녕하세요. 새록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이 딥시크가 전세계 이슈를 이끌었지만 핵심 정보 유출에 대한 우려가 쏟아지면서 세계 여러 나라에서 바로 이 접속 차단 요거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이 접속 차단 조치를 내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슈가 올라오고 있는 바로 이 정보 보안 이 정보 보안 관련 주인 엑스 게이트다 이 엑스 게이트 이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제 영상 시청하시고 이 정보들 그리고 차트 분석 가져가셔서요 수익 많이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시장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수급 좋습니다 지금 이 자금들도 잘 돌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3월 11일 제가 보내드렸던 종목이죠 여기 대봉 ls 자 오전에 상승 나오면서 상하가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충분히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자 바닥 주들 이 바닥 주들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라는 겁니다 움직임이 자 이렇게 매일 장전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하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급등 나오는 종목들만 선별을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루에 딱 10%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처음부터 1억 청금 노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자, 한 주. 자, 1주이렇게 소액으로 시작을 해 보시라는 겁니다. 시도를 해 봐야 결과도 나오니까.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보내 드리는 거 무료니까 부담도 없으실 거고요. 하루에 한번 동료분들 또는 친구분들과 제가 티타임. 요 티타임 만드실 수 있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제 번호 010-5759-9040제 핸드폰 번호로 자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바로 이렇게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급등 이렇게 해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내일 장전 제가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일 아침에 제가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차트 분석 그리고 정보들. 다음 대세 테마까지. 제가 요거 핵심만 딱딱 짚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구독 좋아요 눌러 주시는 분들은 2025년 하시는 모든 일잘 풀리실 겁니다. 자, 엑스게이트를 보면은 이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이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대시세가 나올 수는 없습니다. 뭐 단계상승으로 위에 매집봉이 만들 수는 있지만 말이죠. 그래서 저는 어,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하 바닥에서 매수를 할수 있고요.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제가 무슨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어, 세력들이 흔적을 보이는 차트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이 주봉에 있습니다. 이 주봉이 뭐냐 바로 금맥 차트입니다. 이 주봉에 있는데 이 금맥 차트에서 여기 딱 8월 달에 뭐가 나오나요? 금맥을 짚습니다. 이 종목. 금맥을 짚으면서 바로 세력들이 신호를 보내는 것이다. 무슨 신호냐? 바로 이대 시세가 나올 것이다. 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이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아, 요 금맥 차트를 보면은 이 모양들 어떻습니까? 여기도 똑같죠? 이런 거는 뭐다? 매집봉이라고 말씀을 드리죠. 이런 거. 그러면 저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기간 대칭까지 나온 상황이고, 기간 대칭까지 나왔습니다. 주봉만 봐도. 그리고 금맥을 짚었다. 자, 그럼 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여기서 매수가 들어가야죠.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일봉을 보겠습니다. 일봉에는 뭐가 나오냐면, 지금 482선 여기만 있는데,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의. 요런 모양입니다. 그럼 여기서 지금 돌파가 나오죠? 역배열에서 대시세가 나온다라는 말, 요거 제가 맨날 하고 있는데, 요거 역배열에서 상승이 나온 겁니다. 시점을 잡아주는 게 바로 요런 타이밍이다. 그리고 그게 어디냐? 바로 금맥에서 금맥 차트만 딱 들어가도 요거 알수 있다라는 것이죠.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금맥 차트 갖고 있어서 요 금맥만 딱 짚었다라는 건 충분히, 충분히 바닥에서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현재, 어, 다시 요 만원 부근까지 올라온 상황에서 금맥 차트상 지금 현재 지, 이 저항대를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상으로 봐도 이슈를 봐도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와도 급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라는 건 아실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기면서도 차트상으로도 중요한 구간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혼자서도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엑스게이트 핵심 자료를 좀 갖고 왔습니다. 여기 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자, 첫 번째. 제일 궁금해 하시고 중요한 대시세를 잡아주는 바로 금맥 차트 설정입니다. 금맥 차트 설정. 제가 이 설정을 넣어 놓은 이유가 이게 기본이기 때문에. 자, 대시세를 잡으셔야죠. 이렇게. 이렇게 금맥 차트 설정 넣어 놨고요. 자, 위에 보이시나요? 매도 화살표 넣어놨습니다. 세력들의 신호나 매집을 어디서 하고 있는지, 매수 구간을 어디로 잡아야 되는지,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솔직히, 이 금맥 차트 설정 이거 하나만 갖고 있어도요. 다른 종목들 적용 가능하니까 혼자서 주식하시는 분들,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두 번째 뭐가 있냐 아직 나오지 않은 엑스게이트 이슈들 넣어놨습니다. 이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무슨 이슈들이 남아 있는지 요거 무조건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뭐가 있냐면 차트 분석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일봉상 차트 분석인데 요거는 어 일봉상 매수 매도 요 타이밍입니다. 일봉상 매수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이 매수 매도 타점 제가 여기다 넣어 놨으니까 요거 가져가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 번호 좀 알려 드릴게요. 제 번호는 0 1 0 5 7 5 9 9040제 핸드폰 번호인데 여기로 그냥 딱두 글자 x 라고만 저한테 문자 다 보내 주시는 분들 아, 모든 분들께 제가 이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들보다 한발 빠르게 이 자료 가져가셔서요, 이 매수 매도 타이밍 요거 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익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왜냐면이 주식이란 거는 결국은 누군가는 마이너스를 봐야 누군가는 플러스를 볼 수밖에 없는 약육강식의 세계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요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을 제 무료 나눔 채널에 좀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 종목이 뭐냐면, 바로 금맥을 짓고 세력들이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대시세 나올 종목 하나는 계좌에 넣어두셔야 됩니다. 왜냐면, 하 지금 시장, 우리나라 시장이 조금씩 바뀌고 있기 때문에 말이죠. 자, 여기 제 연락처입니다. 020-5759-9040으로 딱두 글자, 그냥 링크라고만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링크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딥시크가 세개를 강타하면서 이슈가 크게 올라왔지만 여기서 한 가지 문제점이 좀 발견이 됩니다. 이 문제점, 이게 뭐냐면 어, 정보 수집. 요 정보 수집에 대한 체계가 채 GPT 등과는 다른 것으로 파악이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차단을 하는 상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요 차단. 솔직히 한국에서 중국 앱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뭐 개인 정보 때문인데 이 딥시크도 저는 비슷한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챗 GPT도 정보 수집을 하기는 하는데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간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뭐 제가 알기로는 이 키보드 키보드 입력 패턴 이거 그리고 무슨 리듬 요거까지 요거까지 수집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건 좀 과하죠. 그리고 가장 우려하는 게 바로 이 수집한 정보들. 이 정보를 어디로 갖고 가느냐 바로 중국 정부로 넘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 정부의 각 관처들, 뭐 경찰이라던가뭐 지금 뭐다 지금 요거 차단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금융회사들도 차단을 어느 정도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한 어, 세계적으로도 지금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게 호주. 오, 이탈리아, 이탈리아, 그리고 대만, 대만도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어플을 아예 접속 차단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 텍사스 주에서는 정부 소유기기에는 어플 설치 금지가 나온 상황입니다. 자, 미국 이 트럼프 정부도 사이버 보안에 대한 이 마이크로소프트 MS랑 이 MS랑 사이버 보안과 관련된 얘기를 나누는 등이 사이버 보안에 대한 이슈가 더 커질 것으로 보는데 여기에 이 딥시크 관련으로 해서 개인정보 유출 등이 AI가 더욱 더 발달을 할수록 저는 이 사이버 보안 요 사이버 보안도 같이 이슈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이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